바디네이처 마이크로웨이브 디바인 왁스로 놀랍도록 매끄러운 피부를 관리하세요. 전문적인 왁싱으로 수주간 체모 없는 피부를 경험해보세요. 최상의 제모 결과를 얻기 위한 단계. 시작하기 전에 사용 지침과 주의사항을 읽으십시오. 왁스를 가열한 후 열이 균일하게 퍼지도록 전자레인지 내부에 놓아두는 시간을 지켜주세요. 이상적인 왁스의 점도는 꿀과 비슷합니다. 우드 스파츌라를 용기의 바닥에 넣고 바닥에서부터 위로 천천히 왁스를 젓습니다. 왁스가 사용하기 너무 뜨겁지 않은지 확인하기 위해 항상 손목 안쪽 부위에 소량 테스트를 합니다. 피부를 깨끗하고 건조하게 하고 염증이나 크림 혹은 오일 잔여물이 없는지 확인하십시오. 윗입술, 인중 부위 왁싱을 위해 양방향으로 각각 왁스를 사용합니다. 왁스를 체모가 자라는 방향으로 펴바른 후 얇고 균일한 왁스층을 만들어줍니다. 스트립을 잡아당길 때 더 쉽게 잡을 수 있도록 양쪽 끝부분은 다소 두껍게 남겨둡니다. 왁스를 체모가 자라는 반대 방향으로 가능한 한 피부에 평행하고 최대한 가깝게 유지하여 신속하고 확실하게 잡아뗍니다. 겨드랑이 부위에 왁스를 사용할 때 체모가 두 방향으로 자라는 것을 염두에 두고 반드시 양방향으로 왁스를 사용하세요. 비키니 라인 부위에 왁스를 사용할 때 먼저 체모가 오 밀리미터가 넘지 않은지 확인하세요. 만약 필요하다면 체모를 다듬어주세요. 완벽한 마무리를 위해 잔여 왁스 제거, 피부 진정, 수분 공급, 광채 피부 효과가 있는 포스트 헤어 리무버 파이브 인 원 티슈를 사용하십시오. 이제 집에서 바디네이처 디바인 왁스로 시간도 절약하고 전문가의 손길이 느껴지는 매끄러운 피부를 경험하세요.